저기 저기 순대 그것 때문에 한번 오셔야 되니까요.
같이 가자. 어, 가자, 가자. 야, 나랑 같이 가자. 그래서
형 옛날에 잘생겼잖아.
형님 지금도 카리스마 있으세요, 형님. 화장모 있으시고.
아, 진짜 너 칭찬해주는 거 봐.
아니요, 진짜 형님 저
근데 얘가 옛날부터 얘 술 먹다가 얘를 아, 좀 촬영 이거 촬영 다큐멘터리로 만들어도 되겠더라고.
요새 그 인간 극장인가 이런 걸로 이렇게 하면서 하더라고요, 형님.
어, 인간극장.
오늘은 그랬다 이런 식으로.
집 없는 길고양이를 위해서. 다큐멘터리 소재로는 너가 딱이야. 너의 인생은 뭐냐면 얘 인생이 내가 들어봤는데 진짜 뭐 영화로 만들어놔도 돼. 근데 거의 평범한 삶이잖아, 솔직히. 애 낳고 뭐 그런데 얘는 좀, 이- 좀 많이 좀 틀리더라고. 평범하진 않아.
찍고 있는 거야 또?
어, 찍고 있어. 너를 다큐멘터리 소재로 해서 나는 돈을 벌겠다. 내 돈 나오면 내가 너 오십 퍼센트 줄게. 걱정하지 마.
야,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뭘 걱정을 해. 나는 검찰개혁되고 공수처만 다 어떻게 처리됐으면 좋겠어.
정치까지 신경 쓰냐.
정치해야지 이제. 김두한이가 서른여덟에 정치를 했어.
서른여덟.
체육관 홍보. 인천 남구 학익동 러너복싱
체육관 홍보도 필요 없어.
삼 개월 사십팔만 원.
그대여 이제
이게 형님 샵 태그 걸어서 그냥 딱 명천 하면은 같이 뜨나 이게요?
뜨지. 명, 명천티비 하면 이제, 이제 또 빠꾼티비 뜨고 이제 보겠지. 그럼 보면서 야 이거 뭐냐. 진짜 편집 없는 방송이 나왔다. 편집 없는 라이, 라이브 있는 사실 그대로.
너 왜 라이브 안 해?
천 명 되면 라이브 갈 수 있어. 근데 이제 천 명 요번 달에 가능할 것 같아.
유튜브란 게 참 유튜버 유튜브란 게 사실 뭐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거지 뭐.
대단해.
그게 뭐 뭐 있냐 그게. 에휴.
그래도 우리는 낭만은 있다. 농담이 아니라 낭만은 있어.
아니 난 그냥 진실만 얘기해주고 싶어. 다 지들끼리 싸우는데
어. 음. 야, 우리가 구락 가는 거 맞냐?
건달이 뭐
내가 근데 옛날에 빠꾼 형님 생방송 할 때 내가 거기다가 창에다 뭐라고 썼는 줄 알아? 형님 홍락청소입니다. 한판 붙으시죠. 근데 방송 끄고 체육관에서 일 대일 한번 스파링 뛰시지 하니까 답글이 남긴 거야. 저 사실 스파링 못해요.
겸손하게 말씀하신 거지 뭐. 에휴, 참.
음, 기세가 있더라고 형님이. 기세가 있어. 스포츠하고 싸움의 차이는 뭐냐면 글러브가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
아니야. 말이 좋아 스포츠지 사실 다 싸움이지.
좀 태그를 다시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검색이 안 돼요, 형님. 태그를 좀 잘 걸어주시면은.
그래? 어, 아니 이따가 또 유튜브에서 업로드하고 있어. 태그 만수케이 정형외과. <laughs>
그것도 다 지켜. 이제 말 많이 할게.